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500호 제14면 기사입니다. 2025 포천시 장애인 체육대회 성황리 개최. 소통과 화합의 장 열려. 포천시 장애인 체육회 회장 백영현은 지난 23일 포천종합체육관에서 2025 포천시 장애인 체육대회를 성황리에 개최했다고 밝혔다. 이번 대회에는 백영현 포천시장을 비롯해 소성숙 포천교육지원청 교육장 등 주요 내빈과 선수단, 보호자, 자원봉사자, 운영요원 등 600여 명이 참석해 열띤 분위기 속에서 진행됐다. 이번 행사는 관내 장애인들의 신체 활동을 통한 건강 증진과 상호 소통의 장을 마련하고 즐거운 체육활동을 통해 사회 적응력 향상과 자립 의지를 높이기 위해 마련했다. 개회식을 시작으로 명랑운동회를 진행했으며 이어 한궁 슐런투호 레이저 사격 디스크골프 등 5개 종목의 경기가 펼쳐졌다. 참가자들은 열정적인 경기와 응원을 통해 서로를 격려하며 하나 되는 뜻깊은 시간을 보냈다. 또한 행사장에서는 드론 체험, 가상현실, VR 체험, 가족 마음이음 상담 등 다양한 체험 부스를 운영해 참가자와 시민들에게 즐길 거리를 제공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울리고 교류하며 화합하는 장을 마련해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포용적 축제의 의미를 더했다. 백영현 회장은 장애인 체육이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도록 포천시가 적극 지원하겠다며 체육을 통해 소통과 화합의 장을 넓히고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스포츠 도시 포천을 만들어가겠다고 말했다. 제1회 평택시 어울림 스포츠클럽 한마당 성황리 개최. 평택시 장애인 체육회 회장 정장선은 지난 16일 목 소사벌레 포츠타운에서 관내 장애 학생과 캠프 험프리스 내 장애 학생이 함께하는 제1회 평택시 어울림 스포츠클럽 한마당 행사를 개최했다고 밝혔다. 이번 행사는 관내 초중고등학교 13개교 144명과 캠프 험프리스 내 3개 학교 50여 명이 참여해 조정 디스크 골프 스포츠 스태킹 플로어 컬링 e스포츠 등 5개 종목을 생활체육 지도자의 지도로 직접 체험하는 시간을 가졌다. 참가 학생들은 평소에 접하기 어려운 스포츠 종목들을 직접 체험하며 친구들과 함께 웃고 즐기는 시간을 보냈으며 참가 학생들은 처음 해보는 종목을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즐겁고 행복했다라고 소감을 전했다. 이날 행사에 참석한 정장선 평택시장은 이번 행사는 한국과 미국의 장애 청소년이 스포츠를 통해 소통하고 교류하는 뜻깊은 자리였다며 앞으로도 통합의 가치를 실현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지원하겠다라고 말했다. 한편 평택시 장애인 체육회는 오는 29일 소사벌레 포츠타운에서 관내 장애인 800여 명이 참여하는 2025 평택시 장애인 걷기 및 한마음 체육대회를 개최하는 등 장애인 생활체육 활성화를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할 계획이다. 포천시 이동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취약계층 겨울철 월동준비 이상무 무. 포천시 이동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 공공위원장 지승용, 민간위원장 김혜경와 이동면 행복마을관리소는 지난 27일 취약계층의 따뜻한 겨울나기를 위해 동절기 월동준비 지원사업을 추진했다. 이번 사업은 이동면 지역특화 사업인 이동면 헌집에서 새집으로 이동하자의 주거환경 개선 사업의 일환으로 가정별 주거 상황을 고려한 맞춤형 지원이 이루어졌다. 이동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의 후원금으로 방한 단열용품, 문풍지, 단열벽지, 방풍비닐, 복복이, 이불 등을 구입하고 행복마을관리소가 가정을 방문해 물품을 전달 설치하는 방식으로 진행했다. 이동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와 행복마을관리소는 각자의 자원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협업체계를 구축해 취약계층 돌봄과 지역 주민의 복지체감 향상에 힘쓰고 있다.
월동 준비에 도움이 필요한 주민은 이동면 행정복지센터 또는 이동면 행복마을관리소에 전화나 방문으로 신청하면 가정방문 상담 후 관련 서비스를 지원받을 수 있다. 지승용 공공위원장은 추운 겨울을 앞두고 이웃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의미 있는 사업을 추진해 주신 이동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와 행복마을관리소에 감사드린다고 말했다. 파주시의회 손성익 의원 5분 자유발언. 통해 장애인 고용률 촉진 촉구. 파주시의회 의장 박대성, 손성익 의원은 22일 제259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에서 5분 자유발언을 통해 기업의 장애인 고용률 촉진을 강력히 촉구했다. 손 의원은 2024년 말 기준으로 파주시의 의무고용 대상 민간기업 255곳 중 54%인 138곳이 장애인 고용 의무를 지키지 않아 장애인 일자리 279번지개가 사라졌음을 지적했다. 그리고 파주시는 이러한 기업들을 단속하거나 제재할 권한은 없지만 문제의 초점을 처벌이 아닌 상생에 두어야 하며 이를 위해 파주시는 기업들을 설득하고 지원하며 장애인 고용 확대를 위한 적극적인 협력의 장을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기업의 장애인 고용률 촉진 방안으로 기업 현장으로 직접 찾아가는 장애인 고용지원 전담팀 구성 및 운영, 장애인 고용을 자랑스러운 기업 문화로 만들 실질적인 우대 정책 마련, 장애인 고용 민관 협의체를 구성하여 소통을 정례화할 것을 제시했다. 끝으로 손성익 의원은 장애인 고용은 비용이 아니라 투자다. 한 사람의 장애인이 일어설 때 한 가정이 희망을 얻고 우리 사회 전체가 더 건강해지는 가장 가치 있는 투자라며 장애인이 일하기 좋은 도시가 모든 시민이 살기 좋은 도시라는 믿음으로 차별 없는 도시, 기회가 평등한 파주를 향한 길에 우리 모두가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주실 것을 당부한다라고 밝혔다. 파주시 함께 회복, 함께 성장하는 2025년 경기도 정신재활시설 공동캠프 진행. 경기도와 경기도 정신재활시설협회는 지난 22일 파주시 일대에서 미디어 예술과 평화의 현장, 파주 감성 투어를 진행했다. 이번 행사는 함께 회복, 함께 성장을 주제로 한 2025 경기도 정신재활시설 공동캠프로 도내 정신재활시설 17개소 종사자 및 정신질환자 약 250명이 참여했다. 이날 참가자들은 뮤지엄 헤이에서 디지털 미디어 전시를 관람하며 예술적 감수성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고, 이어 임진각 평화누리공원을 방문해 곤돌라 탑승과 평화랜드 체험 등을 통해 여가와 힐링의 시간을 보냈다. 이번 파주 프로그램은 파주 혜민의 집, 혜민재활의 집 1, 2, 파주 혜민직업재활센터, 운정마음건강센터가 공동으로 주관했으며 정신질환자의 사회적 교류와 회복을 촉진하는 의미 있는 자리로 진행됐다. 경기도 정신재활시설협회 관계자는 이번 캠프를 통해 정신장애인들이 지역사회 속에서 함께 어울리며 회복과 성장을 경험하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다라고 전했다. 이날 캠프에 참여한 한 시설 이용자는 오랜만에 여러 사람들과 웃고 즐기며 마음이 편안해지는 시간을 보냈다. 매년 참여하고 있는데 올해는 파주에서 진행되어 더욱 뜻깊었다라고 소감을 전했다. 한편 파주시 내 5개 정신재활시설은 정신질환자의 자립과 사회복귀를 돕기 위해 일상생활 및 직업재활훈련, 지역사회 연계활동 등 다양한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평택시 직업재활시설 제2회 어울림 체육대회 개최.
평택시 장애인 직업재활시설협회 회장 김월라는 지난 23일 목 평택시 이충문화체육센터 실내체육관에서 평택 관내 장애인 직업재활시설 이용인과 종사자, 자원봉사자 등 250여 명이 함께한 2025년 제2회 어울림 체육대회를 성황리에 개최했다. 이번 체육대회는 장애인의 신체적 정서적 건강 증진과 더불어 직업생활의 만족도 향상을 도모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개회식과 표창, 문화공연, 체육 프로그램, 댄스파티, 경품 추첨 등 다채로운 순서로 진행되었다. 정장선 평택시장은 이번 체육대회는 장애인과 종사자 모두가 함께 웃고 소통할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었다며 평택시는 앞으로도 장애인의 자립과 사회참여 확대를 위해 지속적인 지원을 이어가겠다라고 말했다. 김월라 평택시 장애인 직업재활시설 협회장은 이번 행사를 위해 함께 힘써준 각 시설 종사자들과 자원봉사자분들께 감사드리며 이용인들이 마음껏 웃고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란다라고 전했다.